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활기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무기력, 피로, 육체적 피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실제로 느끼는 거라서, 해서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는 이제 운동을 잠깐 했어요. 운동을. 잠깐 한 게 아니고, 운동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타트를, 매일 아침 이제 스트레칭, 가볍게 이제 스트레칭만 하다가, 이 체력 좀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헬스 클럽을 아침에 시간을 잠깐 내서 헬스 클럽을 지금 한 1시간 정도 다닐까, 아니면은 작업실에 나와서 한 30분 내외 운동을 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일단 아침에 나와서 운동 테스트를 해봤어요. 몸을 좀 하드하게, 평소와는 다르게 이제 팔굽혀펴기를 했는데, 이 정말 이 체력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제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한 10개를 한 번에 10개를 못 하더라고. 한 번에 10개를 못 하면은 체력이 아주 안 좋은 거죠. 체력이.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모르지만은 체력 테스트를 이렇게 이제 실제적으로 해보니까 이렇게 몸이 뭐라 그러죠? 이거 몸 육체적 건강이라 그래야 되나요? 육체적인 게 아주 실망스러웠어요. 그래서 아무튼 좋은 취지로 해서 실망스럽지만은 제가 이런 기회로 해서 또 운동이라는 또 하나의 또 일상의 또 하나의 그 패턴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가장 이게 많은 부분이 다 만족이 되어도 이런 부분이 또 만족이 되지 않으면, 아니 평소에도 이제 그 육체적인 그 운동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했어요. 배가 나오고, 좀 나이가 이제 들어가면서 뱃살도 나오고 이런 거 그냥 이렇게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체력적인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아 그래도 젊었을 때는 좀 자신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 이렇게 기운이 떨어지고 하는 부분들이 어느 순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느끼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좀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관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도 만약에 그런 어떤 안 하고 있는 것보다 한번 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막 뛰거나 아침에 한번 뛰어보거나 아니면은 뭐 팔굽혀펴기를 해보거나 해보면서 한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육체적인 게 따라오지 않으면 정신적인 부분이나 아무튼 그 피로가 많이 쌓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영향이 있겠죠. 아무래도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봤는데, 그래서 그래야지 저도 이제 많은 다른 이야기들도 좀 되도록이면은 좀 좋은 상태에서 많은 것을 시도를 해볼 수 있고 또 뭔가를 펼쳐나갈 수 있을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아무튼 저는 이제 또 개인적으로 한번 또 이런 그 육체적인 운동에 관한, 그렇다고 이제 뭐 이게 뭐 저 이렇게 뭐 그 운동 코너를 만드는 이런 게 아니고 유튜브라서 아무튼 일상에서 이런 것들도 있다. 운동을 해야 된다. 운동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 좋은 뭔가 이렇게 생활 관리가 될 수 있다 라는 것을 한번 느끼게 되네요. 그래서 10분? 30분? 30분? 30분은 못한 것 같아요. 30분은 못했어요. 30분은 못했네. 땀이 쭉 나는 거예요. 식은 땀이 나네. 식은 땀 쭉 나고 뭐 어지럽고 그래요. 30분. 이 영상에 이어서 잠깐 뭐 제가 그 아침에 여기 우리 제작소 작업실에 나와서 그냥 있는 주변에 있는 기구들, 운동기구가 아니고 그냥 있는 기구들 갖다 놓고 잠깐 이제 스트레칭 운동을 해봤는데, 이렇게 그 영상 보면서 저희 이렇게 그 핸드폰에 있는 영상 보면서 잠깐 따라 해봤는데, 아무튼 힘이 들다, 그러니까 힘이 붙여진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분명한 것은 운동을 해야 되고, 뭐 유튜브를 하는 것보다 더 뭐 이건 뭐 더 중요한 왜냐하면 그래도 유튜브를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아무튼 뭐 살아가면서 운동은 본인이 해야 되죠. 본인이 분명하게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물도 마셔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좋은 상태에서, 좋은 에너지를 가진 상태에서 이제 뭔가를 이제 뭐 독서가 되든 뭐, 응? 자기 이제 뭐 만드는 교육이 되든 뭐 이야기가 되든 그런 것들을 이제 풀어가야 되겠죠. 좋은 에너지. 머리가 무겁지 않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고, 머리가 무겁지 않는, 몸이 가벼운 상태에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죠. 그 이제 자기 개발이잖아요. 자기 개발. 말로는 자기 개발인데 자기 개발이 되지 않으면, 본인이 진짜 자기 개발이 되지 않으면 뭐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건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기 개발을 해가는 모습들, 성장해가는 모습들, 또 공유해가는 모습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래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런 부분들은 좀 절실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은 뭘까라는 것인데, 부족한 부분이 많이 부족한 부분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예전에 몸 상태로 이제 운동을 하거나 해서 체력적인 것들을 키워내야 된다는 거, 키워내야 된다는 거. 정신적인 것이 강한데 육체적으로 이게 힘이 들다 그러면 이거는 아니죠. 그런 것들이 만약에 그 육체적인 운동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그 어떤 피로나 어떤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많이 사라질 거야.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는 분명한 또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운동을 정말 즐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을 즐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그 뭐 이게 그 운동에 관한 뭐 하다 보면 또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으면 운동에 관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올려보고 싶네요. 제 채널이 뭐 너무 다양하게 가는 건 아닌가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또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운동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운동을 해야죠. 해야 된다는 거. 아무튼 오늘은 짧게 운동 40대 운동을 하셔야 된다. 40대는 운동을 하고 육체적인 거, 정신적인 것을 많이 함양을 시켜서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그래야지 뭔가 새로운 것을 도전할 수 있고 에너지가 넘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운동에 관한 부분들, 저의 운동에 관한, 시작에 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고, 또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